퇴근 후 집으로 돌아온 이수진 주부. 평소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집안을 꾸미거나 가구 배치를 바꿔 집안 분위기를 새롭게 연출하는 데 관심이 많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조명과 관련해서는 아쉬운 점이 많다고 합니다.
제가 인테리어 하는 거 참 좋아하는데 조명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선택폭도 적고 그리고 한번 사두면은 계속 써야 될 것 같은 부담감이 있고요.
하지만 아이디어 제품 형태 변화 조명을 만나며 다양한 디자인으로 공간 연출이 가능해졌다는데요.
이 조명은 디자인이 열 가지 이상으로 바뀌는 테이블 조명이에요.
과거엔 한번 조명을 구매하면 디자인 변형이나 밝기 조절이 어려워 사용에 제한이 있었다는 이수진 주부. 하지만 형태 변화 조명은 전등간 밑에 손잡이를 위아래로 움직여 각도 변화를 통한 디자인 변형이나 밝기 조절이 가능해 수면이나 독서 등 다양한 활동 시 맞춤 사용이 가능한데요. 때문에 불빛에 예민한 유아, 어린이, 노약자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딱 한 가지 모양만 있을 것 같은데 클래식한 모양부터 하트 모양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연출할 수 있어요.
각도에 따라 열 가지 이상 모양으로 디자인을 바꿀 수 있어 다양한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는 형태 변화 조명은 내부의 angelic 모양 중심축을 따라 전등갓이 움직이며 각각 스톱 포인트에 맞춰 형태가 바뀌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전등갓은 부직포 소재로 만들어져 은은하게 불빛의 확산을 돕고 먼지나 오염물질이 묻었을 시에는 물을 뿌려 세척도 가능합니다.
아, 이 전등갓은 부직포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먼지도 잘 달라붙지 않고요. 만약에 먼지가 달라붙어 있어도 이렇게 물로 한번 씻어내면 되니까 계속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의 컨디션에 맞춰 밝기나 디자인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 편리한 물세척도 가능한 형태 변화 조명은 남다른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인정받아 각종 어워드에서 상장 수상 및 특허 인증을 받은 아이디어 조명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열 가지 이상의 모양을 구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기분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